국악, 방송, 무대.
인생? 떨려. 해소하는 시간?
내 음악은
내 음악은? 나의 삶?
힐링하고 싶을 때.
먹고 마시고 <laughs> 놀고 자고.
비슷하네. <laughs>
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MC 연희가 되어서 새롬 씨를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 혹시 연희살롱 5단의 편을 안 보신 분이 계신다면 여기 제 플레이리스트도 함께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 뮤르에서 작곡, 태평소, 생황 노래를 맡고 있는 뮤르대장 허새롬입니다.
어떻게 지내고 계신 거예요?
요즘에는 콘서트도 하고 좀 또 다른 이런저런 공연들도 하고 있는데 저희 뮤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작업이 있어요. 다달달달 프로젝트라고.
알죠, 알죠.
네, 다달이 내는 달달한 음악. 이렇게 해서 한 달에 한 곡을 창작을 해서 디지털 싱글로 발매하는 작업인데요.
네. 네.
지난 6월에 58번째, 58번째.
아, 58번째요?
네, 그 주은이라는 곡을 발매했고 지금은 이제 59번째 바다의 노래라는 곡을 또 작업하고 있어요.
네. 아, 바다의 노래라는 곡이, 와, 59번째요.
네. 네.
새롬 씨의 플레이리스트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좋습니다. 첫 번째 플레이리스트는 서정민의 새별오름인데요. 이름처럼 제주 새별오름을 모티브로 만든 이 곡은 멜로디가 굉장히 서정적이고 좀 편안하면서 가야금의 매력을 가득 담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.
아, 예. 아, 예.
근데 저는 이거 들으면서 좀 아련하게 또 그런 기억들과 또 향수를 좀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듯한 느낌을 좀, 예, 그런 거를 많이 받아서 이 곡을 들을 때 좀 사색에 많이 빠지기도 하고 또 고민이 많을 때 이 곡을 들으면서 좀 마음을 좀 정리하기도 하는 그런 곡입니다.
좋았던 추억 같은. 아, 그렇군요. 아, 네.
네. 가야금의 어떤 막 시김새를 느껴보겠다, 뭐 이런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음악 자체를 편안하게 즐기는 거.
연주력을 듣겠다 이런 게 아니고, 그러니까 너 얼마나 잘하는지 봐라 이런 게 아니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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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게 아니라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편안하게 좀 아무 생각 없이 듣는데 그 가야금의 선율들이 귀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들리는 게 이 곡의 매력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,
네.
네.
네, 두 번째 곡은 우리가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가 많잖아요.
네. 그렇죠. 저희 같은 예술가들은 뭔가 이렇게 창작 활동을 또 많이 하니까.
네, 그래서 좀 아이디어를 받고 싶거나 할 때 제가 즐겨 듣는 곡입니다.
네. 네. 혹시 어떤 곡일까요?
푸리의 간입니다.
예. 간.
네.
그거 엄청 진짜 이 피리 곡 중에 진짜 명곡이라고 꼽히는 곡이잖아요.
맞아요. 네. 네. 푸리의 간이 나왔을 때는 네.
풀이 아니고 풀이.
<laughs> 푸리의 피리 선율도 너무 좋은데 또 다양한 연주 기법들이 또 그 곡에서 나오거든요.
그렇죠. 네네.
그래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피리의 매력을 보여드리고자 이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. 또 이 곡의 특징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그 비청이라는 연주법이 있어요.
엄청 높은 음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좀 날카롭지만 섬세한 그 연주가 포인트거든요. 근데 그 음색이 조금은 날카로워서 어떤 사람들한테는 삑사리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 삑사리 같은 그 매력을 아주 잘 표현한 그런 곡입니다.
그니까요.
마지막 플레이리스트는 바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들으면 좋은 음악입니다. 뮤르의, 네, 제가 만든 곡인데요.
아, 뮤르의.
<laughs> 네, 네, 태평소의 재즈풍에 돋보이는 곡 딴따라입니다.
네네네. 아, 딴따라요.
네.
와, 그 엄청나게 거의 한 60곡이 되는 이 뮤르의 플레이리스트 중에 이 곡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네. 그러니까 이 곡이 좀 사연이 있는 게 이제 공연장을 이렇게 가다 보면 또 어떤 분들이 조금 예의가 없으신 분들은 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. 아이, 저희 딴따라 왔네. 너무 마음이 상한 거예요. 너무 기분은 나빴지만 그래도 제 일은 잘 해야 되니까 무대를 보란 듯이 더 잘했어요.
그렇죠. 진정한 프로.
네. 딴따라의 뜨거운 맛을 내가 한번 보여줘야겠다.
와, 그래서 이 곡을?
그래서 만든 곡이에요. 기분 상했던 그거를 좀 풀려고 만든 곡이다 보니까 좀 연주가 좀 쭉쭉 뻗는 좀 약간 소리치는 듯한 그런 느낌과 또 이제 재즈풍의 그 느낌을 적절히 잘 섞어서 만든 곡입니다.
아우, 정말 막 기대가 지금 막 엄청 돼요.
네.
연희살롱 어떠셨나요?
제가 즐겨 듣는 음악을 많은 분들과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또 단해 씨랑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또 음악 얘기하는 거 너무 재밌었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 저도 이렇게 고민이 생기거나 일이 좀 안 풀리거나 막 이럴 때 한번 새롬 씨가 추천해준 노래들을 잘 기억해뒀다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또 활동하고 있는 뮤르에서 다양한 음악으로 많은 분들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
네, 저도 더욱더 단단한, 하지만 예전에 좀 고단했지만 지금은 대단한 목소리를 내는 소리꾼이 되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안녕!
그럼!